네, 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조우빈 공인중개사입니다. 지금 오늘 보여드릴 곳은 뒤에 지금 보이시나요? 엄청 전망 좋은 집입니다. 지금 뒤에 보는 것처럼 뻥 뚫린 view를 보장받은 집이에요. 위치적으로는 여기가 동패동이에요. 그래서 야당역이 가장 가까운 역이고요. 걸어서 이용하기에 조금 멀고요. 차로 이동하시게 되면은 한 5분에서 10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눈여겨보셔야 될 부분 먼저 짚어볼게요. 일단은 지금 뒤에 보이는 전망을, 보장된 전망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쪽 방향이 남향이기 때문에 보장된 채광을 누릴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소개해드릴 집 정말 정말 가성비 좋은 3억 중반대 복층이라는 거. 요 주변 시세에 복층이면은 거의 5억에 육박해요, 주변 시세로는. 근데 이 집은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3억 중반이라는 분양가를 자랑한다는 거, 그거 오늘 꼭 눈여겨보시고요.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일단 집은 여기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몇 발짝 안 걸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채광을 그대로, 지금 화면에 보였던 채광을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지금 실내 공간 모습이고요. 전실 공간은 그렇게 뭐 그냥 특별할 건 없어요. 넉넉하게 이제 신발장 나와 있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 또는 이제 베이지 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오시죠. 중문은 투명 삼연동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딱 보셨을 때 이쪽으로 오시면은 와우, 채광이 너무 좋아. 전망 자체가 굉장히 이쁘고요. 이 집은 한마디로 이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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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쁨이에요. 그냥 지금 문도 아치형을 해놨고 창문 쪽을, 그리고 양쪽으로 양창을 해놔서 전망이라던가 채광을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구조를 뽑아 놓았어요. 화면에서 지금 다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바깥에 한번 문 열어서 한번 볼게요. 지금 문이 굉장히 무거워요. 단열이 그만큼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고요. 채광 한번 쭉 한번 보시죠. 채광과 지금 전망, 기가 막힌 전망이죠. 요 전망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누릴 수 있으실 거예요. 지금 앞에 뭐 건축물이 들어오기가 조금 당장은 어려울 부분일 것 같고요. 그리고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앞쪽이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의 채광을 망가뜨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남향이라고 설명드렸듯이 햇볕이 하루 종일 이렇게 잘 들어와요. 그래서 지금 불을 켜고 끄고의 별 차이를 저희가 못 느끼겠더라고요. 너무 채광이 좋다 보니까. 그리고 양쪽으로 창이 나 있으니까 너무너무 이쁜 집을 부각시켜 줄 수 있습니다. 구조로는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공간 넓이 자체가 꽤 넓게 잘 나왔어요. 여기가 4m예요. 4m이기 때문에 공간 자체는 어떻게든 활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TV나 소파, 뭐 4인용 소파, 5인용 소파 놓는 거는 전혀 무리 없으실 것 같고요. 반대쪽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주방에서 보이는 전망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창도 널찍하게 나 있는 거를 바로바로 다 체감하실 수가 있을 거고, 주방 공간은 지금 화이트 톤으로 다 맞춰 놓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안 그래도 넓은 집이 더 넓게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수납 공간은 상부장 이런 식으로 이쁜 상부장이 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하부장도 널찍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고, 인덕션과 오븐이 여기 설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별개의 뭐 전자레인지라던가 뭐 오븐은 설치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 밑에 아일랜드 식탁이 널찍하게 돼 있고, 이쪽으로 밥솥 놓는 공간이 있고, 그리고 여기 요즘 유행하는 거죠. 무선 충전 되는 것과 그리고 이제 콘센트가 위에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그 식탁으로 겸용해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냉장고 자리 두 대 자리 충분하게 나오고요. 안쪽으로는 수납 공간이 약간 조그만 공간으로 있고요. 여기가 복층이다 보니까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주방 옆으로 나 있어요. 요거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아래쪽, 복층 아래쪽 공간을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다 뽑아 놓았으니까 요 공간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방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이제 지금 1층에는 방이 3개가 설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가 작은 방, 작은 방 쪽도 채광이 좋은 쪽으로 창문이 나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뭐 공부방이라던가 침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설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동일하기 때문에 여기도 침실로 쓰셔도 되고 공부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뭐 부부분들 서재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안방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안방이고요. 안방 공간이 지금 침대가 없다 보니까 크기 가늠이 좀 잘 안 되는데 요렇게가 3400이고요. 요렇게가 3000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침대는 요렇게 놓으셔도 되고 요렇게 놓으셔도 전혀 무방할 것 같고요. 사이즈 뭐 퀸 사이즈, 퀸 사이즈 어떤 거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근데 옷 놓을 곳이 없죠. 옷 놓을 곳은 여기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제가 양팔을 뻗어도 절대 닿을 수 없을 만큼 넉넉한 공간이 양쪽으로 시스템장을 설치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시스템으로 하셔도 되고요. 공간이 충분하게 나오니까 여기를 투명유리나 이런 걸로 해서 붙박이장을 이용을 하시면 훨씬 더 이쁘게 꾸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로 보이는 부부욕실 설치가 들어가 있으니까 부부욕실로 이용하시면 되고, 부부욕실은 뭐 크게 특징은 없어요. 근데 이제 이쪽도 부부욕실에 창이 있다는 거, 그래서 환기하시는데 전혀 무리 없으시고 이렇게 닫아놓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1층에 현재 옵션으로는 에어컨이 안방, 방, 방, 거실 1층에만 에어컨이 4대가 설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옵션, 뭐 에어컨 설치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공용욕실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타일을 좀 들어갔는데 분위기가 굉장히 조금 뭐랄까 살구빛 그런 느낌이에요. 좀 어린 여자분들이 좀 좋아하실 것 같고요. 샤워 부스, 샤워 칸막이 설치가 들어가 있으니까 물튀임 방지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의 장점 세 가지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채광과 전망. 요거는 체감하셨고, 두 번째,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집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복층 방 3개, 아래층에 3개, 위에 방이 2개가 더 있어요. 방이 5개임에도 불구하고 금액대가 3억 중반이라는 거, 그 장점 해드렸죠. 이제 마지막 장점, 복층이라는 거. 복층 한번 보러 가시죠. 자, 복층입니다. 지금 복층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실지 모르겠지만은 복층 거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요. 그래서 자녀분들 있을 때 어린 자녀분들을 여기를 놀이방으로 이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 여기는 이제 뭐랄까 세탁실 겸 이제 다용도실로 이용하면 되게끔 좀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반대 방향, 여기는 이제 자녀분들 침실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는 놀이방, 책 같은 거 놓고 장난감 놓고 하시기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꺾여서 공간이 추가적으로 더 있으니까 성인 자녀들 분보다는 좀 미취학 아동들 있는 그런 쪽에 좀 활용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이 집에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숨은 장점이 하나 더 있어요. 거실 공간으로 다시 나가볼까요? 테라스.
테라스 공간이 기가 막히게 돼 있어요. 자, 지금 공간 보이시나요? 공간이 제가 봤을 때는 한 6, 7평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넓게 잘 쓸 수 있고요. 이 공간은 현재는 지금 이렇게 꾸며져 있지만 제가 이 집을 매매를 한다면은 무조건 바닥에다가 인조잔디 깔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이쪽에다가 바베큐 시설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 바베큐 시설 놓고 이쪽으로 한 8인용 식탁 같은 거 널찍하게 놓고 이용하시면은 파티룸으로 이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복층에도 화장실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방 5개에 화장실 3개에 거실 2개로 형성되어 있다는 거. 근데 가격은 얼마? 3억 중반. 제가 지금 방금 가격이 튀어나올 뻔했어요. 너무 매력적인 금액이라서. 근데 다른 집들의 이제 대출 문제 때문에 금액을 정확하게 노출해 드릴 수는 없어요. 영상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은 정확한 금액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금액 3억 중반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특장점 3가지 항상 기억하셨다가 빨리 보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가 잔여 세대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곳이니까 빨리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